오늘 이 디모데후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고 하나를 강조했습니다. 그게 바로 성경입니다. 성경. 이 성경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는 책이다. 정말 성경이 그럴까? 믿을 수 있는 것일까? 교회에서 성경을 뭐라고 합니까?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. 그리고 유일한 법칙이다. 왜 교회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걸까? 성경에 대해서. 정말 그런가? 근데 왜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여러분, 성경에 역사적 사실과 반대되는 얘기가 혹시 있습니까? 이 사실을 밝혀내는 학문이 고고학인데, 지금까지 고고학에서 발굴한 모든 사실들, 자료들은 그 어느 하나도 성경의 사실을 뒤집는 게 하나도 없었다. 아직 발견되거나 발굴되지 않았을 뿐이지 그게 역사적 사실이 아니다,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성경이 과학적으로 틀린 게 뭡니까? 모든 과학이 기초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법칙, 성경의 곳곳에 이런 걸 성경 구절을 갖다 댈 수 있을 정도로 이런 게 언급되고 있습니다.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다 해서 이것을 비과학적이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것입니까? 과학은 일어난 일을 찾아서 설명해 주는 학문입니다. 우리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훨씬 많다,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게 더 많다라는 걸 겸손하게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성경의 영향력도 그래요. 성경이 완성된 후 지금 2000년이 됐는데 2000년 동안 가장 많이 필사된 책이 성경이에요. 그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게 하나 있습니다. 이 성경에는 예언이 많아요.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? 유명한 페르시아 제국의 재상을 지냈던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사람이 기원전 538년경에 이런 예언을 했어요. 모든 그 유대 포로들을 다 고국으로 돌려보낼 것이다. 그때부터 시작해서 483년 딱 되던 해에 메시아가 온다 하고 연도를 딱 계산해서 예언을 했습니다. 그런데 483년이 딱 됐을 때에 메시아가 왔어요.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여러분, 더 근세사를 얘기할까요? 지금 저 이스라엘이 옛날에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알 수 있듯이 나라가 쪼개졌습니다. 그리고는 땅에서 완전히 없어져 버렸어요. 그런데 이 나라가 다시 나중에 모인다, 나라로 회복된다 하는 예언이 몇 군데 성경에 나오는데, 이게 72년 전 1948년에 지금 저 중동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어요. 여러분, 이런 걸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? 그리고 이 성경의 이 구조들 보세요.
2000년 거의 한 1800년에 걸쳐서 40명의 기록자들이 있습니다. 성경은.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의 기록을 이렇게 했는데 이게 66권 1189장으로 한 권으로 성경이 됐을 때에 한 사람이 쓴 것 같아요. 이게 인간의 기록으로 가능한 얘기입니까? 어떻게 설명합니까? 이건 사람의 기록이 아니다. 이건 하나님의 기록이 틀림없다. 우리가 성경을 다 알 수는 없죠. 또 성경에 있는 내용대로 다 살 수도 없어요. 여러분, 내가 다 알 수 없다고, 내가 그렇게 다 살 수 없다고 그거 틀렸다, 가짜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것입니까? 우리가 어떤 사람을 좀 압니다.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지는 못해요. 나 그 사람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지 못한다고 이거 거짓말이야, 믿을 수 없어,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 것입니다. 성경 믿을 수 있는가? 믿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. 성경을 읽고 듣고 그리고 물어보고 이렇게 해서 성경의 하나님을 제대로 잘 만나시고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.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, 또 그렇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, 성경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먼저 믿은 우리 서대문교회 성도들과 함께 소중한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같이 이 성경에 있는 많은 약속들과 많은 좋은 복들을 많이 받아 행복하게 땅에서 사시고 천국도 가시고 그렇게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.